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불한당 키아나 리롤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설은 포로나 트페를 추천드립니다. 6레벨 덱 구성입니다. 4불한당 3학살자인데 불한당 상징이나 학살자 상징이 하나 있을 때 가시면 정말 좋습니다. 학살자 상징은 에코나 카타리나 중에 잘 나오는 챔피언한테 주시면 되고요. 불한당 상징을 먹게 되면은 그레이브즈를 빼면서 렉사이한테 불한당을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학살자 카타리나로 가정할게요. 이 상태에서 7레벨을 가게 된다면 모데카이저 넣어주시고 8레벨을 가게 된다면 아트록스 넣어주시면 조합 끝입니다. 아트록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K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키아나의 아이템은 스테락과 피바라기, 거결이나 정손, 스테락 하나 더를 추천드립니다. 극단적인 AD템인 인피보다는 이런 식으로 딜탱을 해줄 수 있는 템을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번 시즌 제드는 약간 극딜로 잡아줬지만 이번 시즌 불한당은 4불한당 시너지가 약간 태워 잡는 느낌이라서 이런 식으로 딜탱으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키아나 아이템을 만들어 줬다면 다음으로 카타리나나 에코 중에 먼저 뜨는 챔피언한테 AP 딜템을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학살자 상징이나 불한당 상징이 나오거나 키아나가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아이템 각이 좋을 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나 3-5라운드에 50원을 유지한 채로 6레벨을 찍어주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4-2라운드까지는 키아나 삼성을 찍은 다음에 돈을 다시 모아서 레벨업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아나는 가장 사이드에 두시고요. 그 옆에 렉사이를 두고 반대편에는 에코와 카타리나를 두시면 됩니다. 키아나가 배치 저격을 실패하더라도 카타리나랑 에코가 잡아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배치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불한당이나 학살자, 심장이나 상징이 있으면 좋고요. reroll 관련 증강체인 실버 티켓이나 골드 티켓, reroll 8번 돌렸을 때 1원으로 바꿔주는 거 아니면은 포온해 주는 거, 요런 reroll 관련 증강체들 다 좋고요. 전투 증강으로는 먼친구, 회복의 구, 그리고 보석 연꽃도 좋고요. 흡혈의 검 증강도 좋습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신기루가 당첨이 됐고요. 현재 메타에서 reroll deck은 학살자, 키아나, 카타, 에코를 쓰는 덱이 있고요. 그리고 초가스를 쓰는 난동꾼, 카시랑 레넥톤 같이 하는 reroll deck이 있고요. 둘 중에 한 가지로 가겠습니다. 복궁까지 나왔습니다. 아이템은 장갑이 나왔고요. 첫 번째 증강체는 학살자 심장이 나왔네요. 이러면은 키아나 할만합니다. 아이템 각도 꽤 나쁘지 않고요. 근데 초가스가 이성작이 되네요. 근데 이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학살자 심장을 먹었기 때문에 학살자 쪽으로 가야 되고요. 정찰을 해봤을 때 학살자를 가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요. 이러면은 충분히 갈만한 것 같습니다. 전부 다 팔아주고요. 이코스트 징크스는 돌려서 키아나를 찾아줄게요.
키아나 덱을 하실 때에는 일단은 2코스트를 중점으로 돌려서 키아나 삼성이 되면은 3코스트 돌려서 에코랑 카타리나를 찾아주면 됩니다. 마피리까지 같이 돌려주고요. 일단은 연운이랑 장갑 곡궁이 있는데 정손 하나 정도는 만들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시탈 옵션은 불태우기네요. 저게 초반에 체력 관리할 때 나쁘지 않습니다. 저번 시즌에는 사불한당이 안 좋았는데 요번 시즌에는 사불한당이 너무 좋죠. 거의 사불한당 시너지로 딜을 하는 거기 때문에 키아나한테 인피 같은 딜템보다는 버텨줄 수 있는 스테락이나 정손, 피바라기 거결 이런 딜탱 아이템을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2코스트가 3마리 나왔고요. 자, 여기서는 이자를 보는 것보다는 판도라에 돌려줄게요. 그리고 키아나 덱을 하실 때에는 초반 증강체에서 학살자 심장이나 불한당 심장, 약간 상징이 하나 있을 때 가시면 좋은 게 6레벨에 하학살, 하불한당이 가능합니다. 상징이 하나 있어야지. 자, 여기서 아이템은 BF를 가져와야 되는데 1원짜리네요. 그래도 BF를 먹어올게요. BF가 2개나 필요합니다. 피바락이랑 스테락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2코스트 챔피언이 키아나로 잘 변하지는 않고요. 일단은 에코가 나왔으니까 올려줍니다. 케일은 이성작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한 마리 딱 잡아주네요. 키아나가 궁극기 사용하면 금까지 데려갑니다. 자, 이렇게 4연패까지 이어갔을 때에는 마지막 라운드 5연패는 무조건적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상대 정찰을 해주면서 우리보다 약한 데가 있다면 일부러 더 약하게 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정찰해봤을 때 불한당 가는 사람이 없고요. 확실하게 빈집입니다. 요런 판에 하시면은 최소 순방은 할 것 같아요. 자, 5연패 깔끔하게 이어갔고요. 자, 6레벨은 3-2나 3-5에 6레벨 50원이 될 때에 레벨업을 할게요. 자, 안전하게 레벨업 눌러놓고 5마리로 잡아주겠습니다. 40원 이자 받아줍니다. 그리고 벨트가 나왔으니까 요러면은 스테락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오, 드디어 키아나가 이성작이 됐습니다. 자, 초반 단계에서는 이렇게 키아나가 이성이 되면은 혼자 1열에 두어서 빠르게 궁을 한번 쓴 다음에 불한당이 터지게끔 배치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스테락 아이템은 체력이 60% 밑으로 떨어지면은 최대 체력이랑 공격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스탯을 받은 다음에 불한당으로 날아가면은 적 딜러를 더 쉽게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불한당이랑 스테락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스테락은 AD 딜러한테 주시는 게 좋고요. 불한당 심장 요거는 무조건이고요. 2번 3번 돌릴게요. 이거는 다 좋아요. 근데 이거는 불한당 심장으로 갈게요. 불한당 심장은 이제 키아나를 한 마리 주죠. 그리고 쓸모없는 그레이브즈를 안 쓸 수도 있고요.
매 순간이
초밥 먹고 온 다음에 6레벨 찍고 확실하게 돌리면은 돈 관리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겨버리네요. 사실 여기서도 살살 지는 게 가장 좋았지만 이기는 건 또 뭐 어쩔 수 없죠. 자, 이러면은 레벨업 두 번만 눌러두고요. 다음 턴에 카타리나 한 마리만 찾게 되면은 4불한당이 가능하고요. 불한당, 이 암살자 쪽 챔피언들이 저렇게 체력이 많은 탱커를 잡기가 힘들었었는데 요번에 4불한당은 이제 불태워서 잡아버리기 때문에 저것도 이제 삼성 되면은 이따가 후반 가면 잡을 수 있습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BF 워윅 있으니까 BF를 가져올게요. 피바라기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reroll 좀 해주겠습니다. 2원짜리는 다 사면서 돌릴게요. 여기까지만 돌려주겠습니다. 대기석에 있는 챔피언들 이성을 찍은 다음에 판도라로 돌리면은 한 번에 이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원짜리는 다 모으면서 갈게요. 지금 메타의 빌지워터가 가장 사기적이긴 하지만 키아나가 잘 찍힌다면은 빌지워터 닐라덱도 이겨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겨주는 게 좋았는데 살짝 아쉽네요. 자, 소라카 이성작 해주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애쉬랑 갈리오 소라카 이성이 붙은 채로 돌려주겠습니다. 여기 이성 3마리 중에 한 마리만 키아나 이성으로 변하게 되면은 키아나 한 마리 남게 되죠. 그럼 그때 약간 챔피언 복제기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일부러 reroll 하지 않고 조금 기다렸습니다. 키아나가 붙게 되면은 7레벨에 돌리는 게 더 좋겠죠. 키아나가 나왔고요. 한 마리만 찾아주면 돼요. 키아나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요러면은 이제 피바라기까지 나왔으니까 바로 만들어주고요. 학살자 챔피언인 렉사이 일단은 올려줬습니다. 3원짜리 다 돌려주고요. 3원짜리도 마찬가지로 이성작이 되면은 통째로 돌려버릴게요. 고학살자 3불한당으로 조금 애매하긴 한데 키아나가 삼성이라서 이겨줄 것 같기는 하네요. 이러면은 체력도 많은 채로 삼성작이 돼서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순교자 요런 거는 필요 없고요. 대장간도 필요 없고요. 먼 친구가 괜찮아서 먼 친구로 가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7레벨을 찍어주면서 카타리나 한 마리만 찾으면 되죠. 에코 이성작이 됐고요. 카타리나 나왔고요. 모데카이저까지 찾게 된다면 이러면은 시너지 너무 깔끔하네요. 육학살자 4불한당으로 가주고요. 먼 친구는 우리 딜러들 끝과 끝에 두어서 받아주면 됩니다. 원거리 딜러들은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당겨주고요. 키아나 템이 다 나온 상황이니까 이제는 에코나 카타리나, 모데카이저 이 세 마리 중한테 템을 주시면 되는데 에코 카타가 1성인데 모데카이저 2성 찍히면 모데카이저한테 템 주는 거고요. 에코가 삼성각이 더 빨리 보인다면 에코한테 템 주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카이사 잡아주고요. 키아나 궁극기 범위가 꽤 넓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괜찮아서 이런 식으로 붙어있으면 두 마리 때릴 수 있게끔 스킬을 써주고요. 그리고 이번 시즌은 저거 학살자 상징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원래는 장갑이랑 만들었었는데 못 만들게 바뀌었고요. 벨트를 하나 챙겨올게요. 자, 카타리나가 이성작이 됐고요. 에코가 5마리가 됐습니다. 요러면은 에코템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네요. 에코템으로는 이제 복원정손, 정손 요런 식의 AP템이 좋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에코는 AP 딜러다 보니까 스테락보다는 내셔의 이빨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도전자 덱인데 피오라가 한 마리도 안 나왔나 보네요. 5연승 이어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출혈을 해주면서 탱커를 녹일 수가 있고요. 상대도 굉장히 잘 뜬 편이긴 한데 우리도 잘 뜬 상태라서 일단은 초가스 빼고는 다 잡았습니다. 근데 저 초가스를 잡을 수 있을지를 모르겠네요. 요거는 우리가 좀만 더 잘 찍으면 이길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에코가 8마리고요. 다음 턴에 에코 정도는 찍힐 것 같습니다.
상대가 안 돼.
이러면은 조개로 이온 충격기 하나 만들어주고 총검에다가 수호자의 맹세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온 충격기랑 수맹은 카타 주고 에코한테 총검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초밥에서 에코 마지막 딜템을 가져올게요. 이렇게 이온 충격기가 있을 때에는 카타 에코를 치두는 게 좋습니다. 서로 AP 딜러이죠. 키아나는 AD 딜러이고요. 자, 이제는 7레벨에서 reroll 할 필요가 없고 8레벨 가서 녹서스 챔피언 살짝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8레벨을 가지고요. 자, 일단은 피오라를 올려서 데마시아 케일 한 턴 써보겠습니다. 자, 불한당이 터졌고요. 쉽게 이겨줍니다. 자, 카타리나도 6마리가 됐고요. 아트록스가 나왔으니까 요러면은 이제 케일 대신에 아트록스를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한 자리에는 카타리나 한 마리 더 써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트록스는 키아나 옆에다가 두시면 좋습니다. 3고연포 닐라는 좀 빡세 보이네요. 근데 우리 키아나가 버텨주면서 스턴 넣어주면은 자, 요러면 이겼네요.
좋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일단은 불한당이 보이긴 하는데 불한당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에코 마지막 아이템 밤의 수확자 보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크산테를 돌려주면 될 것 같네요. 카타리나가 삼성작이 되었고요. 이래 버리면은 다리우스 올려주면서 녹서스를 받아줄게요. 카타리나랑 에코는 같이 두고요. 배치는 딱 요런 식으로 가주면 됩니다. 에코한테 아이템 주고요. 상대 삼성작이 아까보다 더 잘 돼 있네요. 아까는 졌었는데 이번 턴에는 할만할 것 같아요. 초가스 체력이 빨리빨리 달고 있고요. 이제 렉사이 잡아줍니다. 이제 우리가 9레벨을 가게 된다면 다리우스 대신에 사이온 올려주고요. 남은 한 자리에 인거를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상대는 빌지워터 닐라덱이고요. 우리 불한당 챔피언들이 빠르게 상대 닐라랑 미스포춘 다 잡아줬습니다. 어우, 사이온이 나왔으니까 다리우스는 바로 버려주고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지금 카타리나 마지막 아이템이 남아있죠. 내셔의 이빨 아니면은 거인 학살자고요. 내셔의 이빨로 한번 가볼게요. 내셔의 이빨 카타리나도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고연포 닐라에다가 미스포춘이 1성이네요. 여기는. 에코가 한 방에 닐라 잡아줍니다. 여기서 레벨업을 해주고요. 돌려줍니다. 하이머딩거. 우리가 치감이 없으니까 치감 넣으면 될 것 같고요. 기계폭풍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우리가 난동꾼 덱 상대로 이겨줍니다. 아트록스가 이성작이 됐고요. 3등 상대로는 웬만해서는 이길 것 같아요. 카타리나 궁극기 써주고요. 키아나가 왼쪽 라인 잡아주고요. 우리 에코가 닐라까지 잡아주고요. 거의 한 방에 다 터지는 것 같습니다. 학살자 가져올게요. 학살자는 사이온한테 주고요. 치감 3개로 갈게요. 상대가 너무 돼지다 보니까 치감 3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키아나가 상대 초가스 상대해주고 있고요.
계속해서 피흡해주면서 이겨줍니다. 자, 사이온 이성작 됐고요. 남은 한 자리에는 라이즈 넣어서 천기 한번 추가해주겠습니다. 자, 배치는 이번에는 키아나를 오른쪽으로 보내줄게요. 키아나가 앞라인 궁 한번 쓰고 불한당 터지면은 닐라 쪽한테 궁 써주면 좋아요. 닐라를 한 방에 잡아줍니다. 이러면은 한 방에 딱 보내주면서 게임이 끝이 나네요. GG. 지금까지 불한당 학살자 키아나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